가장 먼저 보여드릴 분재는요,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어, 고가로 많이 소문이 났죠. 지금 목대가 일단 굉장히 굵어서 나이가 좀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지들 철사걸이를 해서 아주 이쁘게 곡을 잡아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한 잎들은 이렇게 새로 나는 잎들이라서 아주 건강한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새 잎도 잘 나고 있고요. 목대 곡도 좋고요. 뒤를 보시면 뒤도 이렇게 곡이 초반부터 잡혀 있어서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파리들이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자, 이 느티나무 높이는요 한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밑에 굵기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분재는요, 아주 목대와 곡이 아주 이 차선으로 잘 나와 있는 좀느릅입니다. 일단 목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피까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아주 나이가 많은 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서 쌍관으로 아주 멋진 곡을 이루고 있죠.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 싶은 방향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찍기 전에 살짝 각을 잡아놓은 모습이고요. 뒤를 보시면요, 자, 일단 뒤도 아주 좋고요. 나와 있습니다. 아, 잎도 아주 싱싱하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뭐 쌍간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아주 멋진 형태니까요. 좀느름 높이는요 이십육 센티미터고요. 너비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목대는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다음 분재로는요 외철쭉입니다. 어, 이렇게 지금 꽃이 안 펴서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대가 어, 아주 내년에 필 꽃대들이 이렇게 잘 생성이 된 모습입니다. 이 꽃은 분홍색 꽃이고요. 어, 이름은 아쉽게도 잘 알지 못하는데요. 분홍색에서 주황색 그 사이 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대가 일단 아주 좋습니다. 목대가 뭐 이렇게 구글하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한데요. 지금 목대가 좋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가지들이 옆으로 사선 나와서 아주 멋진 형태로 가브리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를 보셔도 어, 뒤를 보시면 좋은 목대가 옆으로 나와서 가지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어, 모습입니다. 자, 이 외철쭉 높이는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삼십이 정도 되네요. 목대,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다음 분재는요 아주 멋진 사리가 돋보이는 주목나무 분재입니다. 자, 먼저 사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주 사리가 아주 멋지게 곡을 잡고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아래쪽 이쪽 부분이 지금 살아있는 물관 주관으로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 가지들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철사걸이를 다 해놔서 곡이 다 잡혀 있고요. 이 상태로 풍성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를 보시면요. 자, 뒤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형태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봐도 이파리도 아주 싱싱합니다. 보시면은 아주 싱싱한 모습이고요. 새로 나올 가지들도 이렇게 잎도 보이고 있네요. 자, 이 주목나무 높이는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목대 네, 근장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당연히 적송 소나무 분재입니다. 멋지게 아래로 떨어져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층들이 아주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아주 알맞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아주 수형을 잘 잡은 모습입니다. 가지 하나하나 어, 철사걸이를 해서 층들이 다 나눠져 있고 곡들이 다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사리를 이렇게 잡, 이건 자연사리죠. 자연사리로 돼 있어서 위쪽만 사리를 친 모습이고요. 색깔은 유황합제로 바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로스가 이렇게 져 있고요. 일단 목대가 어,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피가 이렇게 잘 붙어 있고요. 이쪽은 아주 거북피 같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 밑에 근장도 아주 좋고요. 자, 뒤를 보시면 목대가 더 잘 보이네요. 이렇게 갈라져서 피가 이렇게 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실생목인데도 아주 멋진 자연목처럼 모습이 되어 있네요. 소나무 높이는요 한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이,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